안녕, 다들 밥은 먹었어? 버츄얼 유튜버 망카로야. 저번 시간에는 캐릭터를 디자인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지? 이번에는 드디어 이 캐릭터를 디지털화 시켜볼 거야. 일단 전체적인 내용을 요약하자면은 2D 버추얼 유튜버라면은 정면을 레이어를 잘 나눠서 그려야 한다 랑 3D 버추얼 유튜버라면은 삼면도를 그려라 라는 내용이 될 것 같아. 2D 버추얼 유튜버에 대한 내용은 이 영상 하나로 정리할 수 있겠지만 3D 버추얼 유튜버에 대한 내용은 앞으로 이야기가 좀 길어질 것 같아. 여기서 내가 알려줄 것은 어떻게 해야 일러스트레이터나 modeler에게 정확한 자료를 줄 수 있는지에 대해 알려주려고 하는 것이야. 사실 제일 좋은 것은 본인이 직접 만드는 것이긴 하지만 말이지. 일단 적절한 업체나 사람을 찾기 이전에 제일 먼저 캐릭터를 어떻게 해야 내가 생각한 그대로 상대방이 만들어 줄 수 있는지부터 정리를 해놔야 돼. 일단 저번 편에서 준비했던 컨셉들 있지? 그것들을 종이에 적어놔봐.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최선을 다해서 컨셉 아트를 그려. 그러면 그게 최고의 자료가 되어줄 거야. 그림 그리는 사람이나 모델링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림만 한 자료가 없어. 그림을 못 그리는 사람들은 아무리 잘 그려도 두루뭉술하거나 아니면 잘 안 보이는 거 알아. 그래서 그때 자료가 필요한 거야. 너희들이 생각한 디자인이나 액세서리들을 최대한 비슷한 사진들을 검색을 해가지고 최대한 많이 모으고 폴더별로 분류를 해도 색상 코드나 비슷한 느낌의 캐릭터 같은 것들도 정해두면 좋아. 언제나 다 다익선이라는 것을 알아도 서로 충돌하지 않는 이상 언제나 자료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그걸 바탕으로 일러스트를 부탁하면은 간판형 버추얼 유튜버가 될 수 있어. 그 뒤 Live 2D화를 시키는 것 또는 그 준비물에 대해서는 35님의 Live 2D face rig 영상을 참조하면 될 것 같아. 엄청난 만능형 유튜버이시니까 구독하지 않았다면은 채널 자체를 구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이 과정을 따라서 완성했다면은 Live 2D 유튜버가 될 수 있을 거야. 만약에 너희들이 2D 버추얼 유튜버가 될 것이었다면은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 다만 너희들이 3D 버추얼 유튜버를 목표로 하고 있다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구독도 좀 눌러주면 좋고 좋아요 눌러주면 더 좋고, 그러면 다들 또 보자. 바이바이. 제발 또 와줘.